안녕하세요. 경매대마왕입니다. 오늘 여기는 인천 미추홀구 주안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취미를 즐기러 왔습니다. 제가 이제 볼링을 좀 치거든요. 볼링 선수입니다. 볼링을 한 게임 치고 본격적인 우리 놀고 먹을 수 있는 불로소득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와 같이 볼링 치러 가시죠. 오, 스페어라도.
오! 오!
아, 한 번 해야 되는데. <laughs>
다음, 요번이 마지막인 거 아시죠?
아, 마지막이구나, 진짜.
네.
맞죠?
오!
<laughs> 자, 제가 볼링 한 게임을 쳐봤는데, 제가 옛날에는 선수였는데요. <laughs> 근데 사실은 제가 뭐 이 볼링을 치러 온 건 아니고요. 우리가 임대료를 받고 있는 이 볼링장에 한번 와봤는데요. 사실 제 볼링 실력이 궁금한 건 아니시잖아요. 가서 이 임대료 그리고 불로소득에 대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로 이동하시죠. 자, 사무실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그 왕년에는 그 못하는 운동이 없었는데 지금은 잘하는 운동이 없어요. 여러분들 <laughs> 평소에 운동하시면서 <laughs> 관리하시고요. 또 다음에는 골프를 한번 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수익 그리고 상가의 임차인이 아까 보셨죠? 그 모든 볼링 시설 이거를 돈 한 푼 안 들이고 시설을 했다는 내용이 있는데 그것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할게요. 낙찰가는 20억, 그리고 임대차 계약서에 보증금 2억에 월세 1,600, 부가세 별도고요. 이렇게 계약을 했습니다. 20억에 낙찰받고 보증금 2억 받았으니까 현찰 투자 18억이고요. 18억이고 월세 1,600을 12개월로 곱하니까 1년에 1억 9,200만 원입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10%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레버리지를 활용해 볼게요. 레버리지를 활용해 보면 20억 낙찰가에 지금 이 등기부등본에는 13억 설정되어 있는데 채권 최고액이니까 10억 대출받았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증금 2억 빼니까 20억 빼기 10억 빼기 2억이니까 8억이 현찰 투자고요. 그리고 1억 9,200만 원의 연 수익에서 대출 이자 4%를 계산해서 4천만 원을 빼니까 1억 5,200만 원의 연 수익이 나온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수익률을 계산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계산하기 편하게 단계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8억에 지금 은행이자 1% 줍니까 여러분들? 8억에 1%면 연 얼마 받는 겁니까? 800만 원입니다. 그러면 10%면 얼마입니까? 공 하나 더 붙이면 되죠? 8천만 원이고요. 20%면 1억 6천만 원입니다. 8천만 원을 곱하기 2니까. 그래서 약 20%, 즉 은행이자의 20배 정도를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상가를 낙찰받아서 레버리지를 활용해갖고 20% 또는 그 이상의 수익률, 최고의 수익률을 한번 내보자 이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받아가는 금액은 8억을 이게 18명이 투자했거든요. 8억을 18명으로 나누면 4,400이고요. 그리고 월세, 그러니까 연세죠. 연세를 18명으로 나누면은 이제 833만 원입니다. 4,400 투자 833만 원. 여러분들은 월세가 익숙하니까 나누기 12로 하면 4,400 투자 69만 원 이런 식이 되겠네요. 이 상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직원이 있는데 직원이 알아서 일을 해요. 그래서 월세를 따박따박 꽂아주는 불로소득의 시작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부동산의 용도를 꼭 굳이 가릴 건 없지만 이런 상가에도 관심을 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예고편을 하나 더 드렸는데요. 그건 뭐냐면 처음에 볼링장이 들어오면서 한 10억 정도의 시설 자금이 들어간다는데 그거를 자기는 자기 돈으로 한 푼도 안 하고 모두 다 국가를 통해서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저는 부동산 전문가니까 그런 대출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그 당시에 찾아봤어요. 그리고 최신판으로 제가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이거는 제가 링크를 해드릴 테니까 이 운동시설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세요. 꼭! 간단히 요약하자면 제목은 국민체육진흥공단 스포츠산업 융자 지원 계획이에요. 대출해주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 40페이지 좀 안 되는 페이지인데요. 일단 이자는 분기마다 이게 설정이 되는데요. 이자는 1.62%입니다. 그러니까 대출 금리로는 있을 수 없는 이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뭘 하실 분들이 하셔야 되냐? 이거 다 읽어드릴 수 있나? 엄청나게 많은데요. 눈에 띄는 것부터 해볼게요. 이런 것도 돼요. 가상체험 체육시설, 게이트볼, 골프 연습장, 궁도장, 농구장, 당구장, 라켓볼, 럭비, 롤러스케이트장, 배구장, 배드민턴장, 볼링장, 봅슬레이, 사격, 세팍타크로, 수상스키, 수영장, 안 되는 게 없어요. 시설 설치 자금은 최대 30억, 개보수 자금은 10억까지 되니까 1.62%의 이 이자를 선택하시길 바라고요. 이거 국가에서 하는 거니까 제가 홍보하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홍보라고 할지라도 1.62면 엄청나게 좋은 거고, 그리고 임차인뿐만 아니라 임대인들도 이런 걸 알고 있는데 내가 갖고 있는 건물이나 또는 내가 살 건물이 이런 거에 굉장히 적합하다 라고 임차인을 모실 때도 이런 걸 알고 있고 그런 거를 시설자금이나 이런 것들을 해줄 수 있다면 굉장히 큰 메리트다. 나아가 매각할 때도 엄청나게 큰 메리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민간 체육업 시설에 대해서 대출을 해주고 1.62%의 이자를 해주니까 이건 임차인이나 임대인이나 모두 활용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신청서까지 여기 다 첨부되어 있으니까 이거 꼭 필요하신 분들은 링크로 들어가서 다운받으셔가지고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대출까지 제가 알아봐 드렸는데요. 이거는 부동산을 매입하는 대출과 완전 별개입니다. 시설에 대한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자기 자본이 많이 안 들어가고 불로소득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제가 두 가지를 다 안내해 드린 거예요. 여러분들 부동산 공부, 경매 공부 조금만 더 심도 있게 꾸준히 하셔가지고 남들과 남다른 그런 수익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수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